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독특하고 개성 있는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출입문이 2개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했는데요. 오늘은 출입문이 2개 있는 지하복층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지하층이지만 도로와 레벨이 같아서 1층 같은 지하층입니다. 작업실이 필요하시거나 요즘 프리랜서인 분들 많잖아요. 외부 손님들이 자주 오신다거나 홈 쿠킹, 또 보습학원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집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할 집은 제 구독자 시청자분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집이기도 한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장점이 다른 집들보다 조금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현재 분양하는 빌라 중에서 야당역과 가장 가깝고요. 15개 동 114세대 다양한 구조가 있어요. 지하복층, 일반층, 4층과 5층을 사용하는 복층도 있고 또 위치 또한 상당히 좋은데요. 전철역 인근에 많은 편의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고 구름다리가 내년쯤에 생긴다고 하는데 그 철길을 건너가면 운정 호수공원에서 반려동물과 산책도 할 수 있는 위치가 아주 좋은 곳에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이 빌라의 외관 모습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소개했던 빌라와 약간은 다르게 생겼죠. 15개 동 114세대 정말 다양한 구조가 있습니다. 제가 한 달 전쯤에는 이 옆동의 지하층과 1층을 사용하는 복층을 소개했었는데 그 집은 분양이 끝났고요. 오늘은 새로운 타입 모델하우스가 꾸며졌어요. 다른 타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이곳은 공부상 지하층입니다. 주차는 건물 아래 공간에 벙커 형태의 주차장에 비나 눈이 맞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정 부분은 주차를 앞뒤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은 다 그냥 일렬 주차인데 이 안쪽은 앞뒤로 주차를 해야 됩니다. 보통 제가 소개하고 이 왼쪽 공동 현관으로 들어갈 텐데요. 이 안쪽에 출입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도 방화문에 번호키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현관문을 열면 여기에 전실이 하나 있어요. 전실 사이즈도 보통의 빌라들과 비슷하고 전면에 신발 수납장이 4칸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삼연동 중문을 열고 이 지하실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지하에도 여기 일괄 소등 버튼이 있네요. 근데 제가 1층에서 이 지하층으로 다시 내려와서 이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현관에는 계단이 없어서 바퀴 달려있는 유아차, 자전거 편안하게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TK 제품의 엘리베이터고요. 13인승 넓은 엘리베이터입니다. 지금은 이제 파손 방지 때문에 보양지가 붙여져 있는데 이 오른쪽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호실과 왼쪽 호실이 다른데 이 왼쪽 호실이 지난번에 제가 소개했던 타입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 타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코맥스 제품 번호키고요. 카드, 지문 인식까지 되는 번호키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의 전용 면적은 25평, 그리고 서비스 면적을 확장해서 실사용 면적은 48평 타입입니다. 현관문을 열면 전실 사이즈는 보통의 집들과 비슷하고요. 신발 수납장이 전면에 3칸이 있는데요. 이것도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안쪽에 신발 수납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여기도 수납장이 있어요. 제가 여기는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신발장 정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수납장이 실내에 들어오면 이렇게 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타입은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가 먼저 복도와 마당을 보여드리고 입구 쪽에 있는 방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도로 따라 나오면 주방과 거실의 모습이고요. 주방이 요 한쪽 면만 있어서 수납 공간도 부족하고 약간 부실해 보이는 주방처럼 보일 수가 있지만 여기는 요 공간이 구조상 넓게 나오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을 아일랜드 테이블을 놓고 식탁 자리까지 확보하려면 이 거실 공간이 좁아질 수밖에 없어서 이 집은 주방을 제가 방금 걸어온 옆쪽 복도 쪽에 냉장고 자리와 추가 수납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에도 라인 조명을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할 집 야외 공간, 테라스가 면적이 상당히 넓은데요. 이 거실 앞쪽에서 나갈 수도 있고요. 이 주방 옆쪽, 식탁 옆쪽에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된 샤시는 LX 하우시스 2중 샤시를 사용을 했어요. 이 옆쪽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근데 거실 앞쪽에는 더 넓은 면적이 있는데요. 여기는 텃밭 정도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벽에 수도도 하나 뽑아놨고요. 그리고 이 왼쪽 벽에는 전기 콘센트도 만들어 놨습니다.
보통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으면 거실 쪽에 용량이 큰 에어컨만 설치하는 집들이 많은데요. 여기는 기본 옵션도 많습니다. 주방 쪽에도 에어컨이 있고, 제가 기본 옵션 설명 안 드렸죠? 광파 오븐, 그리고 세대의 냉장고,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모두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덜 미끄러지는 600짜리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리솔 조명이고요. 그리고 거실에도 에어컨, 공기청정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은 꽤 넓은 면적인데요. 이 석재 데크로 시공을 해놨어요. 이 석재 데크가 사용하기 훨씬 더 편합니다. 테이블을 놔둬도 파이지도 않고요. 제가 주방 옆쪽에 텃밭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했는데, 여기는 이쪽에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려고 아마 분양 사무실이라든지 건축 관계자가 심어놓은 것 같은데 상추 이런 거 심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도 꽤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제가 아직 지하층을 내려가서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지하에도 야외 공간이 있어요. 썬큰을 이 마당에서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마당, 야외 테라스를 먼저 보여드리고요. 입구 쪽에 있는 방부터 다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이겠죠. 여기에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들어가기 전에 여기를 화장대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의자만 하나 놔두고 앞쪽에 거울만 하나 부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가 안방의 모습인데요. 안방에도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보통 빌라의 안방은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같은 공간에 있는 집들이 많은데 여기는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반대편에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는 건식으로 외부로 뺐고요. 그리고 여기를 화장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앞쪽에 아주 큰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면적은 많이 넓진 않지만 보통의 빌라 안방 화장실보다는 약간 더 넓어 보여요. 샤워부스 문까지 달아놨고요. 안쪽에 아주 예쁘게 처음 공사할 때부터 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비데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안방은 그냥 딱 침실 정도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안쪽에 드레스룸이 꽤 넓은 편이에요. 디귿자로 꺾이는 이 행거를 설치해놔서 많은 옷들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도 아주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첫 번째 작은 방의 모습이고요. 이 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방은 3칸? 4칸짜리 같네요. 4칸짜리 붙박이장도 있고요. 온도 조절기도 다 각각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실 중간에 공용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욕조는 없고요. 여기도 안방 화장실처럼 샤워부스 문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의 모습이고요. 이 방은 붙박이장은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에어컨은 있습니다. 이 방은 이 마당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주방 옆쪽에 있던 그 마당인데 이 방에서도 이 야외 테라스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보일러실 겸 세탁실의 모습이에요. 여기 수전이 양쪽으로 저 낮은 쪽에도 있습니다. 지금 소품들이 있어서 그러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보일러는 1등급 나빈 제품이네요. 1층 소개는 끝났고요. 지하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 터치로 스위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주방과 거실이 있는 아래층의 공간이고요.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지하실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정면에 변기, 그리고 왼쪽에 세면대가 여기 있는데 방금 제가 내려온 계단이었거든요. 근데 세면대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저도 충분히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보다 덩치가 더 좋으신 분들은 약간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거실, 주방 뭐 같이 사용해야 되는데요. 공간이 구분되어 나뉘어 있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를 사용한다고 하면 이 왼쪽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지금은 DP가 되어 있는데 여기를 침대를 놓고 여기를 침실로 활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별도로 가벽을 세워서 문을 달아서 막으면 이 공간이 넓지 않기 때문에 약간 답답한 느낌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뭐 거실 겸 주방이라고 봐야겠죠. 여기도 2구짜리 전기레인지 그리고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제가 썬큰으로 나가기 전에 제가 처음에 외부에서 이 문을 열고 들어왔거든요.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sunken garden인데요. 지하실에 이 sunken이 없으면 환기가 안 되기 때문에 습하거나 곰팡이가 필 수 있는데 이 sunken이 꽤 넓은 편이라서 가끔씩 문 열어놓으면 환기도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구조가 아주 독특한 지하 복층을 소개했습니다. 제가 한 달 전쯤 영상은 그 집도 괜찮았는데 그 집은 좀 빠르게 분양이 되었고요. 오늘 조금 색다른 복도식 구조의 집을 소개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